우리는 어느새 인생의 후반부에 서 있습니다. 뒤를 돌아보면 수많은 길을 지나왔고 앞을 바라보면 아직도 익숙하지 않은 길이 펼쳐져 있습니다. 세네카는 이런 순간을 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삶은 길이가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달려있다. 이 말은 육십 대 이후의 삶에 이상하리만큼 잘 들어맞습니다. 지금 우리는 더 올라가야 하는 자리도 이제 쉬어야 할 자리도 아닙니다. 그저 지금부터 어떻게 살지 다시 결정할 수 있는 자리에 있을 뿐입니다. 때때로 마음이 무거울 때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갔을까? 왜 이룬 건 생각보다 적은 것 같을까? 남은 날들은 얼마나 남았을까 하는 생각이 문득문득 스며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세네카는 말합니다. 인생의 가장 귀한 순간은 지금 이 순간을 깨닫는 일에서 시작된다. 오늘 이 시간은 삶의 결을 다시 만져보고 마음의 파동을 조용히 살피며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다시 들여다보는 순간입니다. 이천 년 전의 철학자 세네카가 남긴 말들은 지금 우리의 마음속에도 잔잔히 울립니다. 그의 말에는 군더더기 없는 직선 같은 조언이 담겨 있지만 그 안에는 나이가 들수록 더 절실해지는 마음의 기술이 담겨 있습니다. 이제부터 그 조용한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우리 마음의 평정과 대화의 깊이를 함께 찾아보려 합니다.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마음이 담담해지고 단단해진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오히려 젊을 때보다 더 작은 말에 상처를 받기도 하고 예상보다 더 쉽게 걱정이 밀려오기도 합니다. 세네카는 이렇게 말합니다. 불안은 사건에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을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 때문에 생긴다. 건강에 대한 두려움, 가족에 대한 걱정, 앞으로의 삶이 어떻게 펼쳐질지 모른다는 막연함. 이 감정들은 누구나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대부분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에 대한 상상입니다. 우리는 지금보다 미래를 더 걱정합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두려워하던 일들은 대부분 일어나지 않습니다. 세네카는 말합니다. 겁내는 마음이 만들어낸 상상 속의 괴물이 실제보다 더 크고 더 무섭다. 내 마음이 왜 흔들리는지 아는 순간 그 흔들림은 더 이상 나를 이끌어가지 못합니다. 아, 내가 지금 이런 마음이구나. 그렇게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숨을 곳을 잃고 잦아듭니다. 흔들림을 없애려 하기보다 흔들리는 나를 바라보는 여유를 갖는 것. 그것이 세네카가 말한 평정의 첫걸음입니다.
우리는 흔히 평정을 고요한 호수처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인생은 결코 고요함으로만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 예상하지 못한 하루의 흐름, 감정의 작은 파동. 이 모든 것이 우리의 마음에 물결을 일으킵니다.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평정이란 흔들리지 않는 상태가 아니라 흔들림 속에서 중심을 잃지 않는 능력이다. 이 말은 단순히 마음을 비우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흔들림이 오는 것을 막을 수는 없지만 흔들리는 마음을 붙잡아줄 중심은 우리 스스로 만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내 안에 중심이 있다는 것은 세상이 바뀌어도, 사람이 떠나도 상황이 흔들려도 내가 내 감정의 주인이 될 수 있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러나 이 중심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기지 않습니다. 평생 다른 사람을 이해하려고 애쓰던 만큼 이제는 나 자신을 이해하는데 그만큼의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내가 어떤 순간에 흔들리고 어떤 말에 상처받고 어떤 상황에서 마음이 편안해지는지 아는 것. 그런 작은 관찰들이 쌓였을 때 중심이 생겨납니다. 평정은 조용한 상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이해함으로써 만들어지는 내적인 힘입니다. 우리는 평생 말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정작 대화다운 대화는 많지 않았습니다. 말을 주고받았지만 마음을 나누지는 못한 순간이 더 많았을지도 모릅니다. 세네카는 대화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대화란 마음이 마음을 만지는 일이다. 상대를 설득하거나 가르치려는 마음이 있으면 대화는 금방 벽에 부딪힙니다. 대화는 말로 상대를 바꾸는 일이 아니라 말을 통해 서로의 마음에 다가가는 과정입니다. 육십 대 이후의 대화는 젊을 때처럼 논리나 주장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상대로부터 내가 있다는 느낌을 받고 싶고 내 마음을 편안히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을 찾게 됩니다. 하지만 좋은 대화를 하기 위해 우선적으로 해야 하는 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내 마음의 목소리를 먼저 듣는 일입니다. 내가 왜 불편했는지, 왜 서운함이 생겼는지, 왜 특정 말에 마음이 흔들렸는지를 모른 채 나누는 대화는 상대를 이해하기도 어렵고 나를 제대로 표현하기도 어렵습니다. 내 마음을 먼저 알아차리는 순간 비로소 다른 사람의 마음도 자연스럽게 이해할 여유가 생깁니다. 그래서 대화는 타인과 연결되기 위한 길이기 전에 내 자신과 연결되는 길입니다. 우리는 늘 무언가를 해결하려고 서두릅니다. 생각은 앞서가고 감정은 따라잡지 못해 뒤에서 엉킵니다. 세네카는 이렇게 말합니다. 잠시 멈춰라. 그곳에서 너 자신을 만나게 될 것이다. 멈춘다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지금 내 마음을 살피는 시간을 만든다는 뜻입니다.
잠시 멈추어 호흡을 고르고 지금 내가 어디에 있는지 살펴보면 마음은 놀랄 만큼 빠르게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멈추는 순간 우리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내 마음은 어디에 있는가? 나는 무엇 때문에 흔들렸는가? 이 감정은 정말 나의 것인가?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 이 질문 하나하나가 감정에 얽힌 실타래를 조금씩 풀어줍니다. 멈춤은 나약함이 아니라 마음을 회복하는 가장 단순하고도 강력한 방법입니다. 살아온 만큼 우리는 손에 쥔 것도 많아졌습니다. 추억, 미련, 아쉬움, 서운함, 그리고 많은 관계 속에서 겪은 감정들. 그러나 세네카는 말합니다. 놓아버릴 때 비로소 영혼은 가벼워진다. 비운다는 것은 무언가를 잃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안에서 불필요한 무게를 내려놓는 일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붙잡아온 수많은 감정 중에는 더 이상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것들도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관계는 숫자가 아니라 깊이가 중요해지고 과거의 후회보다 오늘의 평온이 더 필요해집니다. 내려놓는 순간 비로소 마음은 새로운 공간을 얻게 되고 새로운 평온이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비움은 상실이 아니라 마음이 자유로워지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내 나이에 뭘 새로 배우겠어. 하지만 그 말 속에는 이젠 변화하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세네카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배움은 살아있는 한 끝나지 않는다. 여기서 말하는 배움은 지식이나 기술을 익히는 것을 넘어 삶을 더 깊게 이해하는 일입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것, 오랫동안 미뤄둔 일을 다시 꺼내는 것, 늘 고정되어 있던 생각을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 이 모든 것이 배움입니다. 이 나이에 새롭게 배우는 일은 젊을 때처럼 힘들지도 부담스럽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모든 경험이 더 깊고 단단하게 다가옵니다. 나이 든다는 것은 끝이 아니라 다시 배우는 또 하나의 여정입니다. 하루가 어떻게 지나갔는지도 모른 채 흘려보내면 마음은 금세 흐트러집니다. 세네카는 하루를 정리하는 습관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는 매일 스스로에게 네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오늘 나는 무엇에 흔들렸는가? 그 이유는 무엇이었는가? 그 순간 나는 어떻게 행동했는가? 내일은 무엇을 조금 다르게 살아볼 수 있을까? 이 네 가지 질문은 마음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가다듬는 과정입니다. 이 질문들을 통해 우리는 오늘 하루의 나를 바라보고 조금 부족했던 부분을 채워 넣을 수 있습니다. 하루가 쌓이면 마음이 쌓이고 마음이 쌓이면 평정이 생깁니다.
마음의 평정은 하루가 끝나는 조용한 순간에 자라납니다. 나이가 들수록 대화의 횟수는 줄어들지만 대화의 무게는 더 깊어집니다. 세네카는 말했습니다. 좋은 대화는 서로의 영혼을 어루만진다. 대화는 정답을 찾는 과정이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대화에서 기억하는 것은 상대의 논리가 아니라 상대의 태도입니다. 좋은 대화를 위한 마음의 태도는 세 가지입니다. 나를 비난하지 않는 방식으로 말하기, 상대를 고치려 하지 않기, 답을 찾으려 하지 않기. 이 세 가지 태도는 대화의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고 관계를 더 따뜻하게 이어줍니다. 어떤 날엔 말 한마디가 하루를 견디게 하는 힘이 됩니다. 대화는 그렇게 우리 삶을 조금씩 바꾸어 갑니다. 사람들은 나이를 먹으면 자연스레 품위가 생긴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세네카는 다른 관점을 제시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품위는 나이가 아니라 마음의 태도에서 비롯된다. 품위는 화려함에 있지 않고 말의 선택, 감정의 처리, 사람을 대하는 마음에서 드러납니다. 품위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부드러운 태도, 타인에게 관대한 마음. 자신에게 너무 엄격하면 세상이 좁아지고 마음이 답답해집니다. 타인에게 관대해지면 관계가 부드러워지고 삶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품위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부드러운 마음 하나면 충분합니다. 세네카는 말했습니다. 남은 시간이 얼마인지가 아니라 그 시간을 어떻게 살아가는지가 삶의 가치를 결정한다. 이제는 더 이루어야 할 목표보다 더 잘 누려야 할 시간이 중요해진 시기입니다. 조금 더 천천히 걷고, 조금 더 깊게 듣고, 조금 더 다정하게 말하고, 조금 더 여유롭게 웃는 일들. 이것들이 남은 시간을 고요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이 시간을 들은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 더 편안해지고, 조금 더 단단해지고, 조금 더 나답게 빛나기를 바랍니다. 세네카는 말합니다. 인생은 바람이 부는 들판과도 같아서 흔들림은 피할 수 없지만 쓰러짐은 선택이다. 우리는 인생의 많은 순간을 견뎌왔고 기쁨과 상처를 동시에 품어왔습니다. 육십 대의 삶은 어느덧 후반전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 이 시기는 가장 깊은 통찰이 열리는 때이기도 합니다. 젊은 날의 속도는 줄었을지라도 마음의 밝기는 그 어느 때보다 깊어졌습니다. 우리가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살 것인지는 거창한 결심보다 하루의 호흡을 어떻게 다루는가에서 시작합니다. 아침에 찻잔을 드는 순간, 가벼운 바람이 뺨을 스치는 순간, 어딘가에서 익숙한 노래가 흘러나오는 순간, 그 짧은 순간을 붙잡아 지금 여기에 나를 바라보는 것. 이것이 마음의 평정이며 가장 단단한 지혜입니다. 세네카는 또 말합니다.
고요한 마음은 모든 좋은 것의 시작이다. 우리가 평정을 찾는다는 것은 잡음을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도 나만의 조용한 방을 만들어가는 일입니다. 세상이 흔들려도 내가 무너지지 않는 이유, 그 조용한 방에 나를 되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방 안에는 언제나 대화가 있습니다. 누군가와의 대화, 나 자신과의 대화, 그리고 세네카가 전해준 오래된 지혜와의 대화. 우리는 그 대화를 통해 다시 균형을 찾고 내일을 향해 마음을 다듬습니다. 이 영상의 마지막에 이르렀을 때 당신 마음속에도 작은 등불 하나가 켜졌기를 바랍니다. 삶이 기대기 어려운 날에도 그 등불만은 스스로 지켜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가 고단했다면 세네카의 한 문장처럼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나는 충분히 잘 살아왔다. 그리고 내일도 그럴 것이다. 당신의 내일이 조금 더 고요하고 조금 더 따뜻하며 조금 더 당신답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마음의 평정을 기원합니다.